경매장 거 사갖고 손해볼 일 없어요. 제가 다 맞춰서 해주니까요. 자, 이거 자연산입니다.
똑같다
자연산. 자, 두 점 3만.
억지로 묶어놓으라고 안 먹는다고.
3만 4만. 석구부터 4만. 3만 3만 4만. 자, 4만 5만. 자, 5, 5 안 계시면 4만 회장님 낙찰. 또 두 점입니다. 두 점. 이거 훨씬 더 좋아요. 훨씬 더 좋고 건강하고. 우리 회장님. 자, 두 개 5만 원씩 분. 자, 두 점 5만입니다. 바로 나오면 돼요, 이것은. 자, 5만. 두 점 5만입니다. 와. 네, 자, 뒤에 회장님 낙찰. 네, 자연목.
잊어먹었지?
담쟁이.
예, 담쟁이. 아, 알고 있었어, 알고 있어.
아, 알았어.
이것이 생각이 안 나네.
내가 그 말 할 줄 알고 말 안 한 거야. 딱 생각하고 있더라고.
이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
내가 가르쳐주면 알고 있었다 그랬다지.
가을에. 예.
아니, 가르쳐주면 고맙다 그런단 말이지.
아, 고맙습니다.
고맙다 그러면. 예.
예, 담쟁이 가을에 단풍이 빨갛게 들어요. 예. 자, 3만 계세요, 3만. 자, 3만 담쟁이. 3만. 3만. 3만 안 계세요?
아니, 화분이 안 좋으니까 만 출발해줘.
만.
예, 만.
2만. 아, 2만. 우리한테 좋은 것 같은 넣으시고, 보시면 담쟁이가 요즘 인기예요, 야생. 자, 2만 안 계세요, 2만. 자, 2. 자, 2만 원에. 아, 어렵네, 어려워. 나는 망했네, 망해. 낙찰. 자, 우리 저, 나는 이거. 자, 동백이고요. 토종동백입니다, 토종동백. 자, 꽃이, 봄에 꽃이 엄청나요. 지금 가지 정리 해야 하기 때문에 저 올해 밥 받으시고, 자, 목대가죠. 건강하죠. 자, 3만 계세요, 3만. 자, 3, 3만 4만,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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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만, 4만 5만. 자, 5, 5. 오늘 처음으로 4만 나오네. 3만, 4만 낙찰. 자, 참빗살. 자, 가을 참빗살은 지금 열매 다 열렸습니다. 이거 꽃 피는 것이 드물어요. 자, 이렇게 참빗살이 제대로 올라와야 되고요. 자, 근상으로. 자, 이것은 좀 가격이 있는 관계로. 자, 5만 계세요, 5만. 자, 5만. 참빗살, 5만. 정원에 갖다 놓으세요, 그냥 5만. 자, 5만입니다, 5만. 참빗살. 참빗살 5만. 자, 5만 안 계세요.
만 출발해서 이 사람 줘봐.
만. 아, 어서 오시죠.
만.
예. 자, 2만. 3만.
3만.
4만.
우리 경쟁이
조금씩 아니죠, 4만. 자, 4만. 자, 4만. 4 안 계세요, 참빗살 나무. 자, 4만.
그놈 아까운 거리다.
얼른 빨리빨리 줘버려.
얼마나 하세요?
3만.
3만, 4만.
그놈 아까운 거리지.
자, 4.
4만 4만 하고 있네.
자, 4. 안 계시면 우리 윤사님도 우리 얘기해. 4만, 자, 3만 낙찰.
예.
다음 괜히 싣고 왔네. 거기서 팔 거. 카메라 조심해.
개인 것도 뭐
와베 나이놈. 자, 기주진백입니다. 기주진백. 자, 도자기 분이고요. 자, 있을 수 없는 가격 2개 18, 18, 두 점, 10, 18. 이거 하나에 15만원, 18만원 다 나갔어요. 기주진백. 자, 18. 자, 18. 기주진백 혹시 2개 15 계셔? 15. 15. 15. 자, 15만. 자, 15만. 자, 15 안 계시죠? 자, 15. 자, 이것만 5만 하실 분. 이거 한 점만.
5만.
5만, 8만. 10만. 자, 10. 자, 10만. 자, 10 안 계시면 우리 해양 쪽 8만원에 하나 드리고. 또 이것도 8만 하실 분. 같이. 기회주면 항상 같이 놓으세요. 같이. 하나만 올리면 외로워. 외로워. 자, 8만입니다. 8만. 자, 8만입니다. 8만입니다. 이거 마지막 물건이에요. 지금. 자, 기주백 갖다 드려도 없어요. 내가 12점인가 받아가지고. 자, 8만입니다. 8만. 감사합니다. 낙찰. 아, 또 있더라고. 역시. 사람들 참 좋아 보이더라고. 예, 고맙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자, 어이구.
세상에
자, 이것은
5만 원씩
송황입니다. 송황. 자, 한번 쫙 돌려드릴게요. 자, 이 정도 송황 되려면 30년 정도 자랍니다. 30년 정도. 가을에 단풍이 굉장히 많이 오고요. 여기 우리 분재하신 분들이 요즘 뜨는 상품입니다. 뜨는 상품. 송황입니다. 송황.
노우선.
자, 10만 계세요. 10만. 자, 10만. 자, 10만. 자, 10만. 10만입니다. 10만. 이거 베란다에 갖다 놔요. 베란다에다가.
예.
예. 아니면 거실 한가운데 놔두시든지.
안 받으셨죠?
예. 단풍이 굉장히 이쁘더래요. 송황. 10만. 자, 10만. 자, 10. 자, 10만 안 계시죠? 안 계시면.
아이, 유차람 좋으라니까 그거 들고 다니면 귀찮아.
좀.
아이, 귀찮잖아.
이것도 가격이 좀 있으니까.
아이, 얼른 줘, 그냥.
<laughs>
그거 맨날 들고 다니려면
아, 여수가 8만 원 들어간다고.
아니야, 그런 게 아니고, 얼른 유차람 씨. 아이, 우리 거의 오신 분한테 드려야지. 나한테 뭔 드려.
자, 이건 토종 동백입니다. 토종 꽃동백이고요. 자, 토종 동백 봄에 꽃이 그렇게 많이 와요. 자, 이것은 해남에서 이렇게 왔는데, 자, 현애입니다. 현애. 자, 10만 계세요. 10만. 자, 목대 좋고 10만. 자, 10만. 자, 10만. 15만 갑니다. 15. 조금씩만 계세요. 이런 것은. 아, 30만씩 가니까요. 예. 지금 아무리 동백이 떨어졌다기도. 자, 15만. 자, 멀리 안 갈게요. 15만. 자, 15. 동백. 자, 15만. 자, 15. 자, 이런 건 다 자연산이기 때문에 15 안 계세요. 15. 15.
마지막 13 하실 분. 13. 예? 13. 13.
없으면 만 바퀴 출발해.
어떤 거요? 2개 20. 다 2개 내릴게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자, 그냥 13 아끼세요. 이거 13. 제가 하나 드리려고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13에 낙찰. 자, 지금부터서는 또 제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유찰 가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조금씩만 해주시면 다 낙찰시키는데, 자, 우리 강암 사장님 거. 자, 번 한번 하고 들어갈게요. 우리 강암 사장님 한번. 자, 우리 강암 사장님이 또 이거 3만원, 5만원 상당하는, 예, 소사를 이렇게 올려놨네요. 야, 또 번호 한번 잘 보시고요. 자, 직접 보인다. 아, 이거 확 빼고 나무 좋은데, 소사.
295번.
자, 295번 계십니까? 295번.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소사. 예. 아, 진짜 소사, 혹 있고 괜찮네요.
아까 그거 1번
자, 수국입니다. 수국, 목수국. 자, 목수국 꽃이 다 올라왔죠. 자, 10,000원씩입니다. 10,000원씩. 두 개 2만. 자, 두 개 2만입니다. 두 개 2만. 목수국. 목수국. 자, 목수국입니다. 목수국. 두 개 2만입니다. 2만. 자, 두 점 2만. 한 점만. 이거 드려요. 자, 목수국. 자, 목수국. 예, 정원에다 심어놓으시면 밑에 풀이 안 자라니까요. 수국이 크면 클수록 밑에 풀이 안 자라요. 얘도 많이 요즘 인기 품목이에요. 자, 하나에 만, 두 개 2만. 예, 두 개, 그냥 두 개 필요한 더 많이 갖고 가십시오. 다섯 개면 네 개 하나 더 드릴게요. 다섯 개면. 아니, 예, 그래서 하실래요? 다섯 개만 하나 더 드려갖고 어떻게 한 개씩 한번 합시다. 예, 그렇게 해서. 예. 안 된다고 내가 또 해드릴게. 항상 고맙고 그러니까.
아니, 고마 가져가. 5개만 가져가. 또 6개 가져간다. 하나만 가져가.
아니야, 맞아, 맞아. 다섯 개요.
원래 6개 가져가.
맞아.